오, 진짜?
다은 씨가 안 될 것 같아서 악보를 좀 찾아드려요.
아니에요. 할 수 있어요. 또르르 굴리고 눈치만 보다가 살며시 다가와.
아, 아, 아.
이마에 이마에 뭐지? 이마에 수줍게 이마, 아, 할 수 있어. 에이.
아니, 사실 나도 살짝 보고 싶은데.
아, 그래? 그럼 오빠 혼자 봐.
기회, 기회를 안 주네.
오빠 혼자 보세요.
아, 아니야, 또 자존심 있지, 그쵸? 어, 네. 아, 여러분 근데 사전에 협의되지 않은 앵콜인데 그렇게 갑자기.
잠시만요.
아니, 아니, 잘 준비한 본 공연은 영상을 안 찍으시고 갑자기.
그러게, 영상 저희 사진 촬영 가능했는데.
네. 네, 그러니까.
몰랐어요? 뭐 어떻게 지나갔는데.
뭐, 네.
<laughs> 저희 콘서트는 보통 다 영상 촬영이 가능해요.
네. 맞아요. 아, 모, 모르셨어요?
최대한 많이 찍어. 어, 진짜요?
네? 아, 위에서 뭐라 했어요?
어, 뭐 시키면 그렇게 해야죠, 뭐.
그죠?
<laughs> 뭐
아니, 위가 어디까지 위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저희가.
그렇게 해야지, 뭐 따라야지, 뭐 어떻게.
네. 아, 관계자분?
나중에, 아, 아무튼 저희 공연은 보통 촬영이 자유로우니까 뭐 다음 기회에 이미 끝났잖아요?
아, 네. 네.
<laughs> 앵콜이라도 마음껏 찍으시고 저희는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어디, 보통 어떻게 해야 되지?
편곡해야죠.
아, 그래요?
보세요, 그냥.
아, 이게, 이렇게 간주가 있어가지고.
반주는 아, 들리셨어요? <laughs> 심지어 가사도 없잖아요.
아, 그러네.
또르르 굴리고 눈치만 보다가 살며시 다가가 입술에 수줍게 키스해. 괜시시 웃으며 내게로 다가와 살며시 이마에 입맞춤하는 너 상상해. 후, 너와 나 조금만 다가가면 딱일 것 같은데. 후, 너는 왜 모르는 척 서투른 척 웃기만 하는데 왜 이리 가슴이 콩닥콩닥할까. 코끝이 뜬금없이 찌를 두려워. 부드럽고 때로 씁쓸해. 그래도 너니까 좋아. 햇살이 유난히 부서지는 오후 지금 네가 이 근처 어디 있겠네. 어, 달콤해 코끝이 달콤해. 기분 좋아져 봐. 너 때문에 내가 그래. 후, 너와 나 이대로 좋은 걸까 고민이 많은데 후, 넌 왜 모르는 척 서투른 척 웃기만 하는데 왜 이리 가슴이 콩닥콩닥할까. 코끝이 뜬금없이 찌릿 저려워. 부드럽고 때로 씁쓸해. 그래도 너니까 좋아. 햇살이 유난히 부서지는 오후 지금 네가 이 근처 어디 있겠네. 오 달콤해 코끝이 달콤해. 기분 좋아졌나 봐. 너 때문에 내가 그래. 콧노래만 나와. 그냥 너랑 있으면 랄랄랄랄라 뭐가 더 필요할까. 기분 좋아져 그냥 너랑 있으면. 왜 이리 가슴이 콩닥콩닥할까. 코끝이 뜬금없이 찌릿 저려워. 부드럽고 때로 씁쓸해. 그래도 너니까 좋아. 뭐야, 뭔 노래하는 거야. 부서지는 오후 지금 네가 이 근처 어디 있겠네. 뭐 달콤해 코끝이 달콤해. 기분 좋아졌나 봐. 너 때문에 내가 그래. 너 때문에 내가 설레. 지금까지 디에이드였습니다.
디에이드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